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BBS 불교방송에 출연해 정청래 의원 불교 폄하 발언에 거듭 사과하면서 최근에 잇따른 종교 편향 사태로 격앙된 불교계 여론을 수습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불교계는 정 의원에 대한 즉각적인 출당 또는 제명 조치와 함께 정부 여당의 구체적인 재발 방지 대책이 선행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황민호 기자입니다.
휠체어를 타고 BBS 불교방송 라디오 스튜디오에 들어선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 송 대표는 BBS 아침 시사 프로그램 박경수의 아침저널 생방송에 출연해 정청래 의원 불교계 폄하 발언을 둘러싼 논란부터 언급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정청래 의원이 했던 사찰 통행세, 봉이 김선달 등의 발언이 잘못된 비유였다고 하면서 민주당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다시 사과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정청래 의원께서 좀 잘못된 비유에 대해서 사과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늦다 보니까 많이 좀 감정이 상했어요. 저도 몇 번 지적을 했는데 그러나 이제 뒤늦게 지금 두 번에 걸쳐 사과를 좀 했습니다. 저 이재명 후보께서도 사과를 했고
송 대표는 정부 여당의 거듭된 종교 편향이 사회 이슈로 떠오르고 정청래 의원 발언에 대한 당 지도부와 대선 후보의 공개 사과에도 불교계에 격양된 민심이 가라앉지 않자 이번 BBS 출연을 자청했습니다. 공중파 라디오와 유튜브 생방송에서 송 대표는 최근 입적한 원경 대종사를 조문하러 화성 용주사를 다녀가다 발목을 다쳐 휠체어에 의지하게 된 것이 잇따른 종교 편향 문제에 벌을 받은 것 같다며 불자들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영배 최고위원을 위원장으로 한 전통문화발전특별위원회를 통해 우리나라 문화재 50%를 관리하는 사찰에 대한 지원과 법률적인 대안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질적인 지원이 가능하도록 국립공원 내 문화재와 종교시설 등의 관리 보존에 대한 법령이 여러 부처에 지금 흩어져 있는데 이걸 잘 정리해서 제도적 법률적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하지만 집권 여당 대표가 이처럼 방송으로 불자들 마음을 다독이겠다고 나섰지만 정작 중요한 건 정청래 의원 본인의 진정성 있는 모습과 보다 책임있고 구체적인 집권 여당의 문화재 정책과 인식 전환이란 지적입니다. 최근 조계종단 차원에서 결성된 종교 편향 관련 기구의 스님들은 정 의원이 SNS를 통해 올린 사과글에서 진정성을 찾기 어렵고 여당 지도부도 대선 민심을 의식해 급한 불부터 끄고 보겠다는 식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해인사를 봉이 김선달에 비유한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문화재 관리법을 본인이 잘못 이해하고 그걸 갖고 대중들한테 선동을 하고 대중들을 하여금 그렇게 인식하도록 스님들이 또 봉이 김선달 같이 판단하도록 했는데 그게 잘못이에요.
조계종을 비롯한 범불교계는 정청래 의원의 불교 폄하를 비롯한 공적 연혁에 잇따른 종교 편향을 규탄하는 전국 승려대회를 내년 1월 중에 봉행할 계획입니다. 그래도 정 의원의 사퇴나 제명, 출당 조치가 이뤄지지 않을 경우 2월에는 범불교도 대회를 여는 등 수위를 더 높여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공인이라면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민주당에서도 이분을 무한정 당원이라는 이유로 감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에서는 분명히 출당 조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개인은 분명히 국회의원을 사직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이 다급히 설치한 전통문화발전특별위원회는 문화재 관련 규제 완화 내용을 담은 법안을 발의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불교계와 충분한 논의를 거치지 않은 채 대선 민심만을 의식한 보여주기식 행보가 더 큰 비판에 직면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회에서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